진짜 다 마음에 안 들어. 환자와 의사와의 신뢰도가 깨지죠. 그 병원에서 공짜로 해준다고 하더라도 다시 하고 싶지 않은 거죠. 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오민입니다.
코재 수술을 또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가장 많은 재수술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모양 불만족, 가장 많은 빈도수는 조금 아쉬움, 너무 티나서 오시는 보다는 너무 자연스러워서 더 화려한 이거 오시는 분들이 더 많기는 합니다.
모양불만족으로 원장님한테 많이 가는 이유가 있을까요?
코 수술이라는 거는 누가 봐도 너 수술했네 하는 정도 티나는 것도 좀 그렇지만 어느 정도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이게 조금 높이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물론 수술은 더 어려워요. 자연스럽게 하는 게 훨씬 더 쉬워요. 그래도 조금은 좀 높이감이 있고 하는 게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높고 입체적으로 보이고 얼굴이 잘 작아 보이는, 입도 들어가 보이고 여러 가지 이런 측면에서는 조금 높이감이 있는 게 맞기 때문에, 물론 모든 코를 다 그렇게 만들지는 못해요. 사실은 코가 너무 작거나 타이트한 코는 그렇지만 조직이나 피부가 허락하는 한은 어느 정도 높이감이 있게 하는 거를 더 추구하기 때문에 환자분들도 좀 화려하고 조금 높이감이 있는 코들을 보고 예쁘다라고 느끼시니까 저한테 그런 것들을 많이 요구들 하시죠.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한테 어울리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코수술, 코만 예뻐져도 되죠. 하지만 얼굴 전체적으로 다 예뻐지고 또 조화도 중요하잖아요. 이마에서 떨어지는 라인, 코와 인중이 이루는 거, 입이나 입매부터 시작해서 이마 볼륨, 그 다음에 얼굴 길이. 그러니까 이분이 좀 얼굴이 긴 얼굴인지 짧은 얼굴인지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시 생각하는 전체적인 조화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통틀어서 코 수술이라고 하지만 성형외과에서는 대부분 콧대, 코끝 이렇게 말씀 표현을 하죠. 이제 콧대는 어차피 보형물인데 보형물 중에서도 이제 실리콘 거의 99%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코끝이 문제인데 처음에 어떻게 수술했냐에 따라서 재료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비중격 연골을 전혀 건들지 않은 수술이었다면 비중격 연골만으로도 재수술이 가능하고 그걸로도 충분한 경우가 있고요. 이미 비중격 연골을 썼다, 대체용품으로는 이제 늑연골밖에는 없죠. 그래서 본인 늑연골을 써도 되고 기증 늑연골을 써도 되고 상황에 맞게 본인의 의지에 맞게 선택하는 수밖에 없죠.
재료에 대해서 좀 집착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재료 중요해요. 중요하긴 한데 우리가 똑같은 벽돌과 똑같은 시멘트로 집을 짓다고 해서 어떤 집은 예쁘게 지을 수도 있고 어떤 집은 안 예쁘게 지을 수도 있고요. 환자분들은 재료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죠. 저도 무신하진 않아요. 조건이 돼야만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게 절대적인 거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참 어렵죠. 모든 수술이 다 그렇겠지만 우리 의사들 사이에서도 많이 해본 사람이 장땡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모든 수술이 다 그거를 전문적으로 얼마나 많이 연구하고, 근데 이제 환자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거를 정확히 다 구분해내기는 조금 힘들죠.
병원 홈페이지나 어플 후기 같은 것도 도움이 될까요?
우리가 맛집을 이렇게 이제 검색을 막 하잖아요. 이게 약간 광고성 아니면 작업 글이다 이런 거를 알면서도 이제 다른 걸로 판단할 수 없으니까 그것도 절대적으로 믿진 않지만 참고는 하잖아요. 성형 어플이나 뭐 광고나 이런 것들을 그걸 절대적으로 다 믿어서는 안 되겠지만 완전히 무시할 필요는 없고 어느 정도 참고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잘 된 것 같은데 이것 조금 아쉬워. 굳이 뭐 돈을 뭐 더 엄청나게 들여서 다른 병원에서 하는 것보다 기존에 했던 원장님과 조금 상의해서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환자와 의사와의 신뢰도가 깨지죠. 그러면 그 병원에서 공짜로 해준다고 하더라도 다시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 원장님의 스타일과 나하고 원하는 거하고 너무 맞지 않는다면 뭐 다른 병원을 찾는 것도 방법이겠죠.
그러면 기존 병원에서 할 경우에 유리한 점이 있을까요?
물론이죠. 자, 기존 병원에서 하는 경우엔 그 코의 상태를 일단 원장님이 잘 알 거고요. 뭐 재수술 그 비용을 다 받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마취비만 받는다든지 그런 뭐 장점도 좀 있을 거고요. 예, 물론 말려본 적이 있죠. 이미 이전에 수술 받은 수술이 너무나 잘 돼서 더 이상은 손댈 게 없는데 환자분은 불만족해서 오시는 분들도 좀 있고요. 해부학적으로 망가져서 더 이상 개선의 여지가 없는 경우도 좀 있고요. 변화량이 좀 있겠지만 너무 미비해서 큰 드라마틱한 효과를 못 보는 경우에는 좋아지는 양이 너무나 적으니까 다시 한번 심사숙고 하시라고 말려본 경험도 조금 있습니다. 사실 재수술은 부담일 수밖에 없어요. 환자 입장에서는 시간과 고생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걱정되는 거, 돈도 많이 들고, 상담할 때도 좀 더 면밀하게 본인이 원하는 게, 그 다음에 이게 수술적으로 원장님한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어느 정도를 기대를 해야 되는지, 무조건 기대만 했다가는 또 실망하고 또 재수술한다고 또 여러 가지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심사숙고해서 결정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